한때는 전북현대를 꺾을 정도로 빛나는 신성팀이었던 양주시민축구단, 이천이십사 년 케이포로 강등된 이 팀은 현재 해체 위기에 놓였습니다. 다시 우리가 있던 그곳으로 지금 시작합니다. 현재 양주시민축구단을 이끌고 있는 세 사람의 이야기에서 구단의 상황을 어렴풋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일 첫째는 뭐 축구인들이 잘못이 물론 컸겠죠. 어, 지금 잘 이끌어갔으면 이런 상태로 오지 않았을 텐데.
이천칠 년부터 해서 어, 축구협회에서 운영을 좀 주로 했었고요. 이천이십삼 년에 이게 저희가 사단법인으로 독립돼서 운영을 해왔던 것이었기 때문에 어, 그 전에 방만하게 운영됐던 어떤 그 도덕적 해이라고 할까요? 예, 그 부분이 가장 큰 문제라고 보고 있고요. 이거 사무국이나 이런 좀 전문가들이 좀 있어서 그 전문적인 행정을 좀 봤었어야 되는데, 어, 그렇지 않은 부분이 가장 컸다라고 보죠.
아래 내용은 대한축구협회에서 제시한 규정입니다. 리그에 참가하는 클럽은 독립된 법인 형태로 리그에 참가해야 한다. 해당 조건을 충족하지 못한 구단이 리그에 참가하기 위해서는 연회비 이외 축구 발전기금 팔천만 원을 납부해야 한다. 이 규정들은 양주시민축구단의 발목을 잡는 결정적 계기가 됐습니다.
일 년을 일을 했어요. 일 년을 일을 하면서 시작할 때 예산이 오억을 받았거든요. 예산 오억 받았는데 케이 쓰리 등록 규정에 최소 이십, 이천만 원에 이십 명의 연봉 선수를 보장을 해야 된다라는 규정이 있어요. 그러면 이천만 원씩 이십 명만 잡아도 사억인데 시에서는 오억을 내려주고 알아서 운영해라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예, 오억 예산에 팔천만 원을 벌금을 냈어요. 그럼 사억 이천에 선수단 연봉 사억을 쓰면 이천만 원밖에 남지 않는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팔천만 원을 회수하고자 법인도 만들었고, 그래서 이제 그 팔천만 원을 예산으로 다시 쓰려고 했더니 시에서는 니네 이제 사단법인 독립법인이지 않느냐. 어, 니네가 법, 자금을 조달해야지. 또 이제 앞뒤가 바뀌어버린 거죠.
대한축구협회의 규정을 겨우 맞추고 이제 막 숨통이 트이는 것 같았지만 양주시의 외면이라는 또 다른 고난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정말 착잡했을 것 같네요.
뜬금없이 이제 예산 심의하는 날 시민축구단 예산, 그러니까 영 원 통과가 안 됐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이천이십사 년도 준비를 했었기 때문에 선수단을 미리 뽑아놨던 상황이었었고요. 근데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예산이 안 나온다라는 얘기를 듣고 나서, 어, 더 이상 운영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 어, 선수단은 그냥 해산 조치를 할 수 있는 방안밖에 없었고,
기숙사에서 얘기를 했죠. 모여가지고 이제 예산이 안 나왔으니 이제 해체를 해야 되겠다. 어, 다른 데 좋은 데 갈 곳이 있으면 여러분들은 가야 되겠다 하는 그런 취지로, 뭐 예산이 안 나왔으니 어떻게 방법이 없으니 여러분을 뽑았지만은 이제 해체를 해야 되겠다는 뭐 그런 취지죠.
예산 영 원, 리그 참가 불발. 소식을 들은 선수들의 표정이 어둡습니다.
가슴이 벅차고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되나.
이천이십사 년 현재 양주시민축구단에서 뛰고 있는 이 선수들은 소속이 없는 선수들입니다.
겨울에 테스트를 보다가 그 어깨를 다쳐가지고 좀 심하게 다쳐서 이렇게 수술을 하게 됐는데, 수술을 하고 이제 재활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늦어져가지고 이제 들어갈 팀도 없고 이렇게 아는 분도 안 계셔가지고.
작년에 이제 어깨 인대가 다 파열되면서 이제 재활을 좀 오래 했어가지고 대회를 제대로 못 뛰었어요. 기본적으로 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뒤 선수가 밀면서 어깨로 떨어져가지고 어깨 인대가 다 끊어졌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팀 찾고 있었는데 마땅히 갈 데가 없어서 밖에서 혼자 운동하고 있었는데 이제 여기 독립구단으로 바뀌면서 선수들 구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 합류하게 된 것 같아요.
아무래도 부상 때문에 전에 있던 팀에서 많이 경기를 많이 못 뛰고 결국 제 관리 못한 잘못이기 때문에 그걸 책임지기 위해서 좀 이런 한 단계 낮은 팀에 와서 그래서 몸을 다시 만들고 재도전하기 위해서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대한축구협회 시스템 아래 축구선수로, 감독으로, 코치로 등록되어 있는 사람이 아닌 거죠. 그런 선수들이 모여 있습니다, 지금.
힘겨운 도전을 하고 있는 선수들이 정말 대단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놀라운 건 이들 대부분이 무급으로 선수 생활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뭐 독립구단이다 보니 팀에서 따로 주는 수익은 없습니다.
편의점 알바 하고 있어요.
헬스장에서 이제 회원님들 가리키는, 알려드리는, 운동 알려드리는 지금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배달 좀 하고 있어가지고 네. 식비를 써야 되니까 여기 있으면은 생활비도 좀 필요하니까 그런 부분을 주말에 개인적으로 좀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선수들, 구단 관계자들은 리그 참가에 대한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선수들이 여기 이 힘든 구단에 와서 노력하는 것들, 고생하는 것들을 제가 많이 봐왔어요. 그래서 그런 선수들을 챙겨주지 못한다라는 거에 대해서도 어, 저 또한 사무국으로, 사무국장으로서 좀 책임을 통감했고 최선을 다해서 지금 운영할, 어, 내년도에 어찌됐든 한번 어, 리그 참가할 수 있게끔 어, 지금 노력 중에 있습니다.
스포츠가 승부가 정해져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느끼고 있는 벽은 정해진 승부에 노력만 하고 있다 많이 생각이 많이 들어요. 웃을 수도 있고 울 수도 있지만 단장님 이하 국장님 이사님들 하는 노력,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노력, 그리고 선수들이 운동장에서 흘리는 땀, 이 땀으로 인해서 그들의 삶이 좀 바뀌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이 영상은 양주시민축구단의 오리지널 컨텐츠 다시 우리가 왔던 그곳으로를 재구성한 영상입니다. 영상을 제작하면서 저도 축구협회나 시 운영에 대한 아쉬움이 많이 느껴졌던 것 같네요. 최근 축구협회에 대한 문제점들이 지적되면서 한국 축구에 대한 걱정이 많아지고 있는데 부디 그런 걱정들이 케이 쓰리, 케이 포 리그까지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양주시민축구단 유튜브 채널에서 더 구체적인 내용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풀 영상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